월요일이라서 없어? 어... 라포도 없으면 그냥 라딜 모셔서 갈까? 뭐 그렇게 가도 문제 없지 않을까? 오, 라포 나이스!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크림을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는 어 이제 그 동갑내기 친구들이랑 비교를 해보세요. 어, 오 년 바른 애랑 안 바른 애랑 같은 나이인데 달라. 음, 정말 달라요. 이거 어디 터진 것 같은데 이거 뭐 잘못 본 거 아니지?
눈을 떠라 드비시.
그냥 집에만 있어도 바름? 어, 집에만 있어도 바르죠. 왜냐면 창문이 있잖아. 아. 이거 도형 낄 때 암수도 같이 써야겠지? 천, 천축 아껴놔야겠다. 아껴놓고
모두 힘을 내세요.
신분.
종말이 다가올 뿐.
아차! 아이고 저거 내 거 아니야? 아니 왜 요거야! 요거야! 아니 늦었어! 아, 저 마름모 <laughs> 딜을 처음 해봐요. <laughs> 아, 항상 별딜만 했어가지고 어, 저게 내 거가 아니야? 자, 여러분 여러분들 파이팅! 어, 뭐 이제 그 에스더 스킬 뭐 쓸 일은 없겠지만 아크라시아 돈가스 맛집 사상 드릴게요. 어, 요즘 참 좋은 세상이야. 정말 좋은 세상이야. 어, 방구석에 앉아서 북극곰 고기 먹을 수도 있고, 옛날 같으면 직접 사냥해야 됐는데, 그지? 예. 집에서 이제 그 삼겹살 먹는 것도 정말 옛날에는 돼지를 직접 사냥해야 했을 텐데 아마 제가 <laughs> 지금 몸 상태로 돼지랑 싸웠으면 제가 졌을 거예요.
아니시여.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처음인데 손 떨리네요. 어, 어 처음이라고요? 어. 아, 나 더보기 더보기. 초, 촛발 파흰. 나 초록, 나 초록, 저, 어, 어, 우리가 이렇게 만났는데 원투 원클만에 깨버리면 또 이제 그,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서포터로 이거 하는 게 참, 이게 참, 어, 또 한 분이 가셨는데? 어, 그래도 뭐 솔무력 가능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뭐 괜찮겠지?
어, 아니, 왜, 왜, 아니, 님이, 님이 왜 받아요? 아니, 님이 왜 받아요? 무력 넣어! 아, 내가 무력 넣어야 되냐? 아, 나이스. 컷. 디트 나이스! <laughs> 내 거, 내 건데, 저거. 공팟 지옥편이라고요? 아니야. 뭐야, 어디, 어째, 어딜 봐서. 어, 겁나 빡숙팟이구만. 어, 내가 서포터니까 먼저 달려 들어가야 되는구나. 뭐, 한 명 죽으셨으니까 좋았어요. 어, 그리고 아까 그, 이번 판을 토대로 우리 그 이제, 어, 니나브 타이밍을 좀 알 것 같아요. 슈샤가 많아가지고 우리 다 들어가는 그 사람이 없네. 예, 제가 들어갈게요.
이 더러운 악몽의 근원이야.
서포터분들이 먼저 들어가기. 나도 서포터네. 생각해보니까. 어, 맞네.
대체 저 끔찍한 것으로 무엇을 하려는 것?
예. 자, 나 홀리나이트야 지금. 어, 버서커 디트 아니야. 음, 집중해. 아, 저거 감염 각인데? 어, 됐어 됐어. 지금 한번 써버려.
모두
색 바뀌지마, 색 바뀌지마. 아니. 자, 어, 괜찮아요. 우리 딜이 더 세다. 우리 그 이제 어, 니나브 타이밍을 좀 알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딜이 훨씬 세다. 아, 걱정도. 중력 수련 글씨가 왜 이렇게 많이 뜨냐고요? 여기 중수 디트가 두 명 있어요. 아, 맞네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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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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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laughs> 아니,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 아니, 그 반대쪽 무슨 일이 있는 거지? 음. 무력은 솔모가 되는데 스스로 감금 풀기, 풀기는 안 된다. 음, 그건 맞죠. 어, 가능한 직업이 있을 리가. 스스로 감금 풀기 무슨, 어, 찍고 나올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어. 첫 패턴 보고 이난나 쓰겠습니다. 무력 빡세게 넣어주세요. 어, 무력의, 무력을 위한 파티입니다.
나의 손길이 당신께 닿기를.
거봉 때 사람 살리면 재밌음? 버서커님 제가 율법을 어, 와, 무력 깎이는 것 봐. 와, 웨이를 쓴 속도인데 이거 진짜. 숙련 디트가 있어요? 아니 그러면 삼 관문이랑 사 관문 둘 다 숙련 디트로 한 거예요? 어, 아니 그 어... 숙련 디트 뭐 좋긴 한데 음. 무력 깎이는 속도가 이게 좀 말이 안 되더라고. 아, 삼 관문은 기본 세팅. 아, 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 레이저, 레이저가 원래 기울어졌나요? 아, 나 그런 저런 거 처음 보네. 아니, 나, 나, 근데 지금 죽으신 것 같은데 왜 죽었죠? 아, 그래도 계속 갈게요. 이제 뭐 전멸기 끝났으니까. 어, 무력 뭐 웨이 쓰면 되잖아요, 그죠? 어. 숙련 디트가 있다 우리에겐. 음, 끝났습니다. 아, 게임 끝났어요. 이제 뭐 전멸기 다 그제 보내고 이제 우리는 피만 깎으면 되는 거라서 어. 딜이 좀 모자라다 싶으면 니나브 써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숙련 디트. 음. 근데 딜도 모자랄 것 같진 않아요. 우리 버서커님이 계셔가지고. 어. 근데 이제 그 우리 이제 솔직히 말해봅시다. 우리 그 초행 유저 계십니까? 어. 보통 이제 파티 출발할 때 나 초행이다 이렇게 말하고 가는 게 국룰이긴 한데 어. 이번에 이번 주 클리어 했다고 다음 주에 이제 공팟에 클경팟 갔다가 클경 파티에서 님 클경 아니죠? 이랬을 때 아니요 저 박서림 파티에서 깼는데요 라고 말하면은 또 이제 곤란한 상황이 또 이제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혹시 지금 초행 계시면 고백 타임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데자부만 해봐서. 아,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구나. 이번에 좀 많이 배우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일, 이 관문 이후에 처음 와봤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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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근데 이렇게 잘한다고 그분? 와. 저 웨이!
오라, 도철, 합의를 허락한다.
나이스! 웨이가 이렇게 셌냐, 여기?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초행이셨던 분들은 박서림 생방송 다시 보기 보면서 자신의 플레이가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공략과 비교를 해서 다음 주에는 클경팟 가지 말고 다시 트라이팟 가셔야 되고요. <laughs> 뭔가 정상적인 파티 운영은 아니었다, 그지? 초행이 보기에도, <laughs> 그지? <laughs> 여튼 뭐, 여튼 뭐 클리어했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숙련 디트 쌉캐리 나이스고요. 어, 초행 가실 때는 다음에는 <laughs> 오십오 퍼센트 뭐냐?
꼭 출발 전에 공지하셔야 합니다. 아. 에, 뭐 버서커님이 그냥 딜 쌉캐리를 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디트분들 무력이 없었으면은 우리 위험했어요. 어, 디트 세 명 없었으면은 우리 못 깼어. 어, 진짜 그 숙련 디트 그리고 이제 무력 넣으러 와주신 디트분들 어, 초행 유저 견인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숙련 디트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맛있는데. 숙련 디트 괜찮을 것 같아요. 세팅을 진짜 사관문에서 그냥 무력, 무력이 거기는 기믹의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